면역력을 향상시키는 식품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인삼 열매 관련 제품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인삼 농민들의 소득 증대와 국민 건강에 혼신하는 주식회사 한국지네틱바이오팜은 지난 2002년 인삼 열매 상품 특허와 식약처에서 건강기능식품 인증을 획득해 경기도 연천 청정지역의 최첨단 설비를 갖춘 공장에서 인삼 열매를 증폭 발효 농축한 자체 브랜드 진생베리큐 100 프리미엄을 생산하는 현장을 탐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BS 11기 탤런트 이용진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연천군 백학면에 소재하고 있는 주식회사 한국지네틱팜 연구실에 와 있습니다. 연구실뿐만 아니라 내부 공장 내부들 여러 가지 시설들이 5,000평에 걸쳐서 있는데 요즘 진생베리에 대한 우리 소비자분들의 관심이 엄청나기 때문에 제가 한국지네틱팜에서는 어떤 제품이 생산이 되고 그리고 내부 시설들은 어떤 곳인지 샅샅이 저와 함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왔는데, 자, 준비되셨나요? 저랑 같이 가서 모든 상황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70여 년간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DMZ. 국내 최고의 청정지역으로 꼽히는 경기도 연천에는 세계 유일의 인삼열매 증포발효 전문 기업 한국지네틱 바이오팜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난 20여 년간 국내산 인삼열매 제품을 만들어 왔으며 각종 인증을 획득한 최첨단 제조시설을 갖추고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인삼 열매에 대한 독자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삼 열매는 4년생 이상의 인삼에서 열리고 7월 하순경에는 단 일주일 정도만 얻을 수 있는 아주 귀한 열매입니다. 인삼 열매는 인삼 뿌리보다 사포닌은 2배에서 3배, 진세노사이드 RE 성분은 최대 30배 많이 함유하고 있으며 최근 각종 실험을 통해 항산화, 항노화, 항당뇨, 항비만, 간기능 개선, 인지기억력 개선 등에 대한 탁월한 효능을 입증받고 있습니다. 한국지네틱 바이오팜은 인삼열매 중에서도 사포닌이 가장 높은 시기에 채취한 국내산 인삼 열매만을 사용합니다.
제조는 첨단 자동화 설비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채취한 열매를 세척합니다. 국내 유일 증숙과 건조를 반복하는 4번 또는 7번 증포 공정을 보유하고 있으며 증포 공정으로 인삼 열매에 함유된 진세노사이드의 함량을 증대시키고 다양한 진세노사이드를 만들어냅니다. 4회 증포된 인삼 열매와 7회 증포된 인삼 열매를 1대1로 혼합하여 최고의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인삼 열매 추출물을 삼채김치에서 유래한 락토바실러스 균주로 발효시켜 당뇨의 탁월한 효능을 증명하였습니다. 증포 발효 인삼 열매 추출물은 실험을 통해서 혈당 수치 감소, 혈중 지질 개선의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인슐린 분비 촉진, 췌장 베타세포 보호 등의 효능을 논문으로 입증하였습니다. 인삼열매 제품은 인삼열매 추출물과 발효한 인삼열매 농축액이 있습니다. 자사 특허 기술을 기반으로 식품 첨가물과 감미료가 없이 인삼열매 자체의 맛을 구현한 제품입니다.
대표님, 이 인삼 열매를 가지고 건강기능식품 개발했죠?
네.
그 배경은요?
네. 2002년 창립 이래 그 많은 소재의 그 농산물에 대한 국내산의 물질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국내산 인삼 열매를 가지고 긴 시간 2002년 창립 이래 20년 이상을 많은 임상과 안정성에 대한 걸 입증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물론 직원들의 많은 노력이 있었고요. 그 중에 자금적인 지원은 정부에서 지원을 받으면서 자립하는 것과 간의 효능이 있다. 그 다음에 당뇨의 효능이 있다. 치매에 있다. 피로회복의 효능에 대한 부분을 입증을 다 시켰습니다. 부산대나 동아대, 그 다음에 아주대, 여러 가지 대학교에서 임상을 한 결과 인삼열매는 우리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탁월하다는 걸 입증을 시켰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즘 문제가 됐던 그 아이들에 대한 출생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인삼열매가 젊은이들한테 많은 도움을 주고 있고, 그 다음에 성기능 개선이라든지 거기에 성분이 있다는 걸 우리가 임상을 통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곳은 기업 부설 연구소라는 곳인데 이쪽에서 모든 실험과 연구를 통해서 아주 명품 제품을 생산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우리 저 연구원을 직접 만나 뵙고 몇 가지 한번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열심히 뭐 연구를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연구를 하고 계시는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에요? 설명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인삼 열매에서 이 샘플을 추출해서요.
네. 예, 예.
저희가 사포닌을 분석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게 제일 그러면은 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분석 중에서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여기에서 이제 진세노사이드 RE가 얼마나 있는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뭐 여러모로 많은 도움을 주셔서 HACCP과 GMP 시설이 갖춰져 있는 저희 한국 지네틱팜의 핵심 생산 라인에 여러분들은 도착을 하셨습니다.
네.
모든 과정이 자동화 시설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인력들이 필요 없는 현장, 여러분들 다 같이 한번 보시죠.
인삼 열매를 6년간 발효시켜 기대 이상 큰 효과를 나타낸 제품 개발에 많은 소비자의 큰 호평을 받게 되었습니다. 인삼 열매를 진생베리라 하는데 이를 사진사포에서 6개월간 전통 방법인 항아리에 발효하고 동결건조한 제품 개발과 여기에 진생베리 효과를 향상시키기 위하여 뿌리식품과 곡물 17가지를 함께 발효하여 동결건조한 제품이.
1번 추출조에서 추출된 원료를 2번 발효조로 옮긴 후 저희 자체적으로 보유한 균을 이용해서.
주식회사 한국지네틱바이오팜은 지난 한 해 동안 건강에 관심이 많은 노인들에게 진생베리 농축액을 무료로 제공하는 등 나눔 봉사 활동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행정뉴스 서정용입니다.